사람들이 접근한다. 그럼 전투 자세를 취하던 곳입니다.
라파스
그래서 그 뜻밖의 다리가 차명에 처하고서는 아, 흥지처참이라고 그러죠.
낄리낄리 전망대입니다.
예. 그러고 나서는 여기 스페인 사람들이 장악을 해가지고 어, 여기 볼리비아 옛날에 인디언들이 모여있지 못하도록 흩어놓던 그런 역할을 하던 곳입니다. 낄리낄리라는 거를 뭐 끼리끼리라고 어떤 분은 자꾸 저한테 그러셔서 그거 외워서 꼭 가서 얘기해야 된다고. 그래서 낄리낄리라는 이 지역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이 지역 사람들은 맹금류가 여기서 아침이나 저녁이나 끼리끼리 소리가 심하게 나가지고 낄리낄리. 그 어떤 다른 뜻은 없고요. 제가 있는 곳에서 여기 보시면 검게 바둑판 다, 어, 주사위 모양, 주사위 모양으로 검은 게 보이시죠? 그게 국회의사당 증축이 된 겁니다. 그 앞에 있는 거는 돔처럼 돼 있는 거는 옛날 오래된 국회의사당이고요. 너무 협소해서. 그리고 그 아, 뒤쪽으로 보시면 시멘트 건물이 또 하나 있죠. 그거는 대통령궁을 아주 높게 또 지은 겁니다. 사우나실에서부터 아주 호화롭게 해놨다고 하는데 거기까지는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하는 곳이고요. 옆에 또 세 번째 건물, 그것은 중앙은행입니다. 중앙은행이고 옆에 오른쪽으로 보시면 돔처럼 이렇게 지붕이 돼 있죠? 네. 거기는 메트로폴리탄 성당입니다. 메트로폴리탄 성당. 지금 현재 정권에서는 종교가 없다고 자기네들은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전 정권은 에보 모랄레스 전에, 전에는 화이트 칼라, 유학파들이 여기는 정치를 했습니다. 그럴 때는 월요일 날 아홉 시 첫 미사를 저 성당에서 드리고 옆으로 이동해서 자기네들이 이 나라 이제 정치를 하던, 예, 그런 시스템으로 정치를 했는데 지금은 저 성당이 완전히, 예, 정치인들이 알아주지 않으니까요. 예, 별로 이렇게 다 찾아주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대신에 주말에 결혼식이라든가 여기는 유아들 세례식을 합니다. 캐톨릭. 그런, 예, 그런 이렇게 세례식 하시는 분들이 찾아주는 그런 곳으로, 예, 전락이 됐습니다. 일단 여기 이쪽에서 이렇게 한번 다 보시고요. 이쪽 예, 꽤 멀어요.
저기가 메시가 뛰었다는 축구장입니다.
예. 자, 여기 종합스타디움.
어.
메시가 그냥 뭐 급하고 갔다고 하면 좀 더러우니까 울고 간 곳입니다. 육 대 일로 졌거든요, 아르헨티나가. 정말 역사, 역사상 없었던 여섯 골을 볼리비아한테 먹었습니다.
뛰지를 못하니까 애들이
저기요, 전부 다 저 선글라스 낀 사람들 선글라스 벗고 봐요. 엄청나게 아름답게 보여.
<laughs>
눈부셔.
그렇지. 선글라스 끼지 마 이제.
눈부셔. 눈부셔서 안 보여. 눈 좋은 사람들이.
자기가 없으니까 다 빼게 많은 거야, 막.